푸는 바람에 지금 강남 집값뿐만 아니라 지금 서울시 전 지역에 지금 집값이 난리지 않습니까?
예, 난리가 났죠.
이거 예를 들어서 직장을 일반적으로 맞벌이 한다 하더라도 서울에 집 마련할 수 있어요? 우리 때는 가능했잖아요.
안 되죠. 안, 예, 그렇죠.
맞벌이 하면.
예, 우린 가능했죠.
예, 근데 지금은 이게 뭐 완전히 전혀 불가능한, 상속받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잖아요.
맞습니다.
그렇게 만들어 놓고 연금도 일어나 놓고 당신들만 지금 있을 때 그냥 반짝 잘 살고 우리는 뭐 어떡하라는 거냐.
음, 음, 음,
이 문제에 대한 그 답변을 우리는 줘야 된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예.
참 답답합니다.
아, 참.
이게 지금 이 20대, 30대들이 당장은 지금 뭔가 아직 하지만 만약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현실적으로 느낄 경우에 아니 지금 안 그래도 월급도 좀 적게 받는데 더 떼가고 나중에 또 못 받는다고 그러면 지금 다 고갈되어 버리고 있는 지금 사람들 다 퍼져버리면 우리는 뭐냐?
예. 음,
라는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세대 간의 이 문제는 반드시 뭔가 좀 이게 합의를 해서 서로 어떤 고통을 좀 분담하는 저는 그런 노력들이 정치권에서 해야 되는데 참 아쉽습니다.
음, 음, 음,
지금 뭐 20대, 30대가 그 우파돼서 우파 집회에 많이 나온다고 그것만 좋아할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해답을 주는 게 중요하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음.